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쪽을 좀 바꾸도록 할게요. 이게 주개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놓게 되면은 나중에 혼합을 할 때 불편해져요. 그래서 다시 여기를 다 띄우고요. 자, 오메? <laughs> 오메? 이건 놔두고요. 놔두고 이거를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지워버릴까요? Nanobots 더 만들어야 되겠다. 아니, nanobots를 아껴야 되나? Nanobots. <laughs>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없애고 손으로 한 땀 한 땀 해야 되겠네요. 창고를 하나 놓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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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리고 주개로 모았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했어요. 주개로 모아놔야 그리고 강철 만드는데도 쉬워요. 알았어. 좋고요. 여기를 창고 형태로 두 개로 모으는 게 좋아요. 여기도 좀 왔다 갔다 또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이 상태에서 주개가 나가는 거죠. 주개. 잠깐만, 돌아가고 하나 또 나갔고, 이쪽으로 나가는 게 했는데요. 이쪽으로, 안쪽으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쵸? 이렇게 주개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혼합해서 쓸 때가 좋아요. 그럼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전부 다 한번 해볼까요? 야, 눌러와봐. 공간이 없네. <laughs> 어차피 들어가니까요. 어차피 들어가니까 상관은 없고. 자, 그러면은 이제 철구리는 어차피 많이 좀 있으니까 패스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이제 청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들 하나씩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청동 그리고 황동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구리 아연 보면 구리 주석 이런 것들 있잖아요. 구리 니켈 주석 합치면은 더 많이 나와요. 근데 나중에 가면은 니켈도 아마 남을 거예요. 주석이랑이 모질라나? 어차피 나중에 또 이거 또 바꿔야 됩니다. 바꿔야 되는 상황이 오긴 하지만 그때 밑에 공간을 줄 테니까요. 나중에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이거는 나중에 설명드리고, 지금 급하니까 우리는 두 개만 놓고 그 다음에 니켈 주석을 만들죠. 아연도 필요하네. 아연이 아마 나올 거예요. 나오죠. 그러니까 우선 니켈과 주석을 만드는 게 좋겠죠. 주석부터 만들죠. 주석. 그 다음에 황동. 아연이 필요하고요. 소금은 구리, 주석, 아연. 소금은 아마 그렇게 많이 안 쓰일 건데 많이 쓰이는 게 인바죠. 인바랑 코발트 강판, 강철, 니켈. 니켈은 강철을 만들고 엿다 만드는 게 좋을 거예요. 강철을 엿다 만들고 그 옆에다 니켈을 만드는 게 좋을 거예요. 강철. 그리고 그 옆에다 코발트를 만드는 게 좋을 거고요. <laughs> 아, 그럴 거예요. 그쵸? 코발트 2개, 강철, 니켈, 강철, 코발트 2개. 니켈이랑 코발트는 여기다 만들고 정리해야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간 다음에 쭉쭉쭉쭉쭉 연결을 해서 이쪽으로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버스 시스템 진행을 하면은 아마 그렇게 잡으면 틀을 잡으면 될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주석을 만들면 돼요. 여기다가 주석, 굿. 그 다음에 옆에다가 납 만들고 차근차근 하나씩 전부 다 만들면 되니까요. 이거를 복사를 하나 시스템으로 복사하는 게 몰라요. 하나, 또 여기다가도 주석, 이게 좋죠. 이게 이거 하나하나 하나 쭉 해나가다 보면은 다 되거든요. 여기도 이제 슬슬, 아 맞다, 지금 긴 게 안 되지. 긴벨 이걸 하기 위해서는 청동이 필요하니까 청동 우선 이거라도 만들죠. 간단하게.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이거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여기다가 주석 납 만들면은 합쳐서 만들 거니까 상관없네요. 상관없어요. 여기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마 제가 볼 땐 나중에 다시 해야 될걸요? <laughs> 여기다가 납, 납주개 하고 여기다 산소 집어넣고요. 넣으면 산소도 공급되죠? 됐어요. 우선 이거부터 해야 되겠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청동을 먼저 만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여기 다 들어가고 전기도 좀 연결하고, 그 다음에 주석을 어디서 갈까요? 와, 구리 쌓이는 것 봐요. 철. 주석을 여기서 가죠. 주석 가자. 주석은 여기서. 잠깐만, 여기 왜 광재 나가고 있죠? 오, 하나, 둘, 셋. 이 오고 됐죠? 나옵니다. 이제 이걸 가지고 우선은 두 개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잠깐만, 야, 저는 두 개들을 이 정도씩만 우선 만들죠. 이 정도씩만. 오케이, 이 정도씩만 우선 이렇게 만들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청동을 우선 만들어야 돼. 청동을 우선 청동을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 게임 진행이 뭔가 될 것 같아요. 고 여기다 이제 청동 이거를 놓고 여기다 놓고 간단하게 만들도록 할게요. <laughs> 이렇게 들어가면은 됩니다. 전기 됐죠? 저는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laughs> 여기다가 벨트가 급한 거기 때문에 오케이, 됐습니다. 상자, 상자, 상자 들어와. 됐습니다. 우선 청동 들어와서 우선, 그쵸? 우선 이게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게 필요하고, 그리고 이게 있어야 이제 만들어지죠. Good. <laughs> 이게 필요했어요. 이게. 저는 한 이 정도만 만들어 놓고요. 이제 가능해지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점프가 가능해져요. 야, 이걸 만들기 위해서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가능하죠? 이렇게 점프가 됐고, 잠깐만요. 이거 지금 저 상자 지금 비워둬야 돼요. 니들 일로와. 상자 하나만 줘봐. 아, 넣어놓고요. <laughs> 와, 드디어 깔끔해지네요. 좋아. 또 이거 이렇게 놓으면 이제 깔끔해집니다. 됐습니다. 오! 자동적으로 들어가죠. 자동적으로. 와, 이렇게 해서 이제 깔끔히 자동화가 됐고요. 좋아요. 자동화 됐고, 오, 야, 오. <laughs> 오, 행복해. 됐죠? 우선 이렇게 됐고, 자, 그러면은 납을 만들어야 되고, 납은 전기만 연결해주고, 납을 여기서 나가죠. 여기서 나가죠. 여기 납을 이쪽으로 가져올까요? 어차피 여기서 나와야 될 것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땅을 넓혀야 되고요. 여기다가 납이 가죠. 납. 납 가자. 납. 납. 여기서도 납이 가야죠. 납. 좋아요.
오케이, 됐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가요. 연결하면은 되겠죠? 괜히 여기다 이제 또 fire stack, flare stack, flare stack 딱 놓으면은, 아, 이거 아니다. 이거죠, 이거. 한 단계 더 가네. 이거죠, 이거. 이걸 하게 되면은, 아, 한 단계 더 타야 돼요, 테크를. 테크를 한 단계 더 타야 돼요. 여기까지. 탄소가 필요하죠? 그럼 가면 되죠. 가면은, 아, 이렇게 됐죠? 한 단계 밑으로 더 내려온다 하더라도 뭐 상관은 없으니까요. 예, 됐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만 우선 됐죠? 두 개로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두 개로. 두 개로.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 탄소랑 코크스. 그 다음에 지금부터 쭉쭉쭉 만들어 나가야죠. 쉽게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아연은 이제 녹은 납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있으니까 아연 광석, 탄소, 녹은 납. 이게 아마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다시피 무한 궤도가 가능해요. 무한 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연은 여기서 나올까요? 그러면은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제 코발트? 그래서 니켈이 올라가야 되네. 야, 니켈도 올라가. 니켈도 같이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갈 때 납이 올라가면 안 되지. 여기서 니켈, 코발트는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코발트랑, 잠깐만, 니켈이 일로 오면 안 되지. 니켈 일로 가야죠. 또는 아연이나 실리콘. 아연, 아연 이렇게 두 개.
두 개 와야 됩니다. 니켈이랑 코발트는 여기서 만들기로 했잖아요. 여기서 다음 시간에 여기 제가 다 없애 놓을 테니까 여기서 만드는 걸로 하고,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 아연이? 오케이, 여기서도 아연, 아연아, <laughs> 아연아, 아연이 여기서 나와. 아, 여기서 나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고민인데? 여기 사죠? 잠깐만. <laughs> 여기 사죠. 여기, 여기. 야, 여기 없어, 없어, 야. 우리. 아니, 바보 같은 놈. 실리콘도 이쪽으로 빼죠. 너무 좁은데? 아, 이거 진짜 넓게 넓게 한 칸씩 더 비워두고 했어야 되는데요. 결국은 문제가 생기는데? 여기 왜 그래, 왜? 여기 아연. 아연. 여기도 아연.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어쩔 수 없는데? 이렇게 놓고, 여기서 아연. 이번 시간에 이제 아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기서 갈까? 여기서 가죠. 와서 아연을 이제 해봐야 되는데 아연이 좀 복잡하죠. 화학 용광로가 필요해요. 화학 용광로가 필요하고, 우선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산소 필요하고, 이건 전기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아연 두 개만 나오면 돼요. 그러면은 이거 여기다 해도 되겠죠? 예, 아연 두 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바로 아연 광석이 들어오면 되죠? 아, 어렵다. <laughs> 어렵다기보다는, 아, 이거 너무 귀찮은데. 놓고요. 됐어요. 됐고, 산소 들어가야 되죠?
산소 여기서 바로 넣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참 산소 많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산소를 증설하면 돼요. 쭉 증설하면 되니까 괜찮은데, 전기 괜찮고 55K 좋아요. 현재로서는 아직 좋아요. 인바를 만들면은 보일러 3단계를 할 수가 있어요. 보세요. 보일러 3단계. 잠깐만. 보일러가 왜 3단계가 맞냐 이렇게. 이거죠? 이거요. 이건 아니고 이거요. 이거. 이걸 보면은 5.4 메가와트. 그쵸? 더 증량이 되기 때문에 인바, 황동이나 인바판만 만들면 돼요. 지금 그걸 위해서 하고 있는 거고, 인바는 니켈. 니켈. 아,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거예요. 어쨌든 이것까지는 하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녹은 주개가 필요하죠. 녹은 주개는 아마 이걸로 만들겠죠. 녹은 주개. 녹은 주개를 어떻게 썼지 이거를 제가? 아, 이걸 어떻게 썼죠? 이렇게 했나? 녹은 납이 나오거든요. 녹은 납이 나오고 녹은 납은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다 들어가면 안 돼요. 이 정도 이거 넣으면은 녹은 납이 나오죠. 정기적인 거라 놓으면은 그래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다시 녹은 납은 왔다 갔다 무한 궤도가 되거든요. 여기다 flare stack을 하나 놓고 flare stack 또 만들어 놔야 되는데, 또 여기서 이게 날려요. 됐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 아연 주개를 빼야죠. 아연 주개를 빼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놓자니 좀 그래요. 아, 뭐가 또 이게 가득 찼니? <laughs> 아, 이런 것들 진짜. 아, 들어가.
그래서 긴팔로 놓으면은 되겠죠? 알. 이렇게 있니? 자, 그 다음에 이걸 빼면 돼요. 복잡하긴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아이언 2개만 긴팔 넣으면은 됐죠? 야, 됐습니다. 무한궤도가 돼요. 여기는 납은 이렇게 조금 넣어놓으면은 무한궤도가 됩니다. 여기 안에 넣은 납도 있고 하니까 녹은 납은 무한궤도가 됩니다. 한 50개 정도만 집어 넣으시면 돼요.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끝! 그럼 이제 아이언 2개가 이렇게 쌓입니다. 간단하죠? 정말 간단하죠? 탄소가 문제가 될 것 같긴 하지만 더 만들면 되고, 지금으로서는 퍼펙트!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고 쌓이고요. 오, 좋아요. 엄청 많이 쌓이고 있죠? 강철 매립지가 어마어마 쌓여요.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해서 간격은 나중에 맞춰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아연까지 끝났고요. 그쵸? 아연까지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금, 이제 알루미늄, 그 다음에 은, 그쵸? 그쵸? 여기서 갑자기 많이 나오냐. <laughs> 여기서 알루미늄을 이쪽으로 쌓죠. 알루미늄 여기다 쌓고, 은은 그냥 여기서 나가죠. 은은 여기서 나가고, 금도 그냥 여기서 나가는 걸로. 실리콘이 여기서 모이죠. 여기서 금과 실리콘을 만들고, 여기서 은, 여기서 알루미늄, 이렇게 이제 다음 시간에 만들고, 여기를 제가 좀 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들 <laughs> 오래 걸리니까 안에들을 딱 밀고 여기까지만, 한 여기까지만 해서 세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